Three adolescent vandals have been terrorizing the city of Lexington, Texas, with horrific depictions of famine and the macabre.
아나를 그럼 조심해야 되나?
Nearby active officers may involve remote Odessa sheriffs investigating evidence authorities locally intercepted years ago.
빈 버프가 너무 심해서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The grotesque animal dioramas, composed of fox bones, have appeared in the two cities, yet their connection is unknown, but not likely coincidental. Youths are believed to be sisters, but authorities cannot confirm nor deny potential lineage. Citizens are encouraged to report any findings to the police.
빨리 깨워가지고 빨리 올라올 것 같은 느낌이.
Residents of the Apache Ridge residential development were horrified today.
근데 이번 판 존이시니까 이거 보이면은 바로 죽이러 가시지 않을까?
예?
존이셔 갖고 바로 죽이러 가지 않습니까 이번 판은?
예. 아, 벌써 깨웠다. 빨리 가야 되겠다.
네, 벌써 하네.
애들이 빨리 올 것 같거든요, 상당히.
네.
아, 저기 움직인다. 저 main house 쪽에서 올라올 것 같은데요, 느낌상 그냥 지금. 빨리 가야 되겠다.
그 문 한 번씩 열면서 썰어 버리십니까?
예. 잠깐만요. 예. 아이고.
문견지를 그렇게 하긴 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잠그지 말걸.
아, 열고, 아, 제가 닫을게요. 예. 그 다음에
아, 그러고 보니 존이 저기 멀리서 시작하는구나.
마리아, 마리아 카베 쪽으로 가요.
카베 쪽으로 가요.
네, 우선
카베 바로 그게요. 네.
저 컨테이너로 가겠습니다.
예.
네.
Main house 쪽에 누구 잠깐만.
아, 컨테이너 아직 못 잠갔는데.
Main house 쪽에 지금 누구 올라온 것 같은데? 잠깐만요. 아이고. 아이, 놓쳤다. 아, 도망갔네.
네, 잼 보겠습니다.
아우! 아나 못 잡았다.
웨어하우스 마리아.
예.
아, 아쉽다.
아나 한 대만 더 때리면 저거, 예.
다시 나왔어요, 나왔어요, 나왔어요.
한 대만 더 때렸으면 잡았는데. 아.
중앙, 중앙, 중앙.
중앙이요? 어디, 어디, 어디?
네, 중앙, 중앙. 중앙 집 쪽, 중앙.
네네네.
예, 바로, 바로 앞에.
여기 있습니다. 바로, 바로.
아우! 아우! 문빵, 문빵. 아우.
네.
아이씨, 어쩔 수 없지 뭐. 아, 화장실 저쪽으로 나갔다. 나갔어요.
네, 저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예. 잠깐만, 그러면은 한번 카베 쪽 가볼게요.
네.
어이구.
내려보냈습니다, 마리아.
네. 코니가 따고 있어요, 지금.
컨테이너, 컨테이너, 컨테이너.
방해 중. 아이, 스태미너가 없다. 넘어갔고, 오케이. 거기서 잡아주세요.
자원씨 따이진 않았는데
예. Nice.
잡았어, 잡았어.
좁은 곳이라서
아, nice. 쫓아냈고. 여기 버지니아 main house 쪽으로 가고 있어요, 지금.
네, 네, 네.
아니, 들어가고 있다, 여기 틈으로.
네.
아, 이거 쉽지 않네. 와, 얘네들. 와, 이씨, 얘네들 빡세다.
Time to play.
Time to play.
여기 없고.
발자국이 있다.
지금 퓨즈 박스 열렸습니다.
퓨즈 벌써 열렸어요?
어디 있어요?
네네네. 이쪽, 이쪽.
아이씨, 못 때리네.
마리아, 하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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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지금 버지니아 젠 오른쪽.
젠 오른쪽?
네.
네.
하고 있어요.
I'm gonna find you.
여기 있습니다.
I will.
네.
I promise.
네, 근데 퓨즈를 먼저 봐야 됩니다. 퓨즈 먼저.
마리아, 마리아, 마리아.
여기 칼
Don't worry.
마리아 집안.
I'll
챙기고 있다, 이 자식.
아, 짱 간다.
하나 이쪽에 숨었다. 아우, 하나 못 잡았다. 하나 뛰는 중 저쪽으로. 여기
컨테이너, 컨테이너, 컨테이너.
네, 봤어요.
들어가고 있다.
안에 들어왔어요. 집안.
Now,
아우, 버지니아도 이쪽. 네, 지금 칼 맞아가지고 쫓아냈어요.
네.
where y'all run off to?
아, 예, 여기 있나?
다시 컨테이너 좀 볼게요.
아, 지하로 들어갔다. 지하로 들어갔어요.
그래서 자물쇠 따인 건 없긴 한데, 여기 마리아 있습니다. 마리아 여기 젠 왼쪽.
오케이.
이쪽.
가는 중.
오케이.
메인으로 들어갑니다.
메인으로 들어가요?
네.
저도 가는 중.
The bad man's in me. And you're gonna meet him real soon.
화장실 옆으로 갔.
이 걸려, 아.
여기서 화장실이 있습니다.
Come on back now.
아이고, 아이씨, 다시 일로 들어갔다. 구멍으로 우물 쪽으로 가고 있어요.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네, 들어갔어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요? 오케이.
컨테이너 이상 없고.
네.
네, 코니 여기 있습니다.
Nice.
코니.
코니?
저희 있는 곳 바로 앞에 있습니다.
폰이 어디?
여기 있습니다.
카베 오른쪽, 아니, 그 generator 오른쪽에서 이제 거의 잡을 것 같아요. 조금 있으면.
네.
우물. 아, 우물로 떨어졌고.
아이씨.
못 잡았네. 아, 아깝다. 카베 쪽이랑 한번 빨리 빡세게 한번 봐야 되겠다. 지금. 밸브 쪽이랑 예.
네, 퓨즈도 보겠습니다. 아, 근데 죽었다.
죽었네. 오, nice.
나이스.
I'll find you. Don't you worry about that.
여기 있습니다. 버지니아 여기.
버지니아?
버지니아 지금 여기 gen ladder 쪽 내려가고 있습니다.
네.
You want to know how your friend died?
한 대 맞아 씨.
I can show you.
됐다. 한번 내려가 볼게요. 여기
네.
네.
문 열려 있나? 안 열려 있으면 가가지고 바로 쳐 죽일 수 있거든요.
아 근데 저거 다운한 게 아니긴 해서.
아, 아니, 아, 열려 있구나. 오케이. 아, 그럼 올라가야지 다시.
거기 아 마리아 여기서 하고 있습니다.
예.
어디, 어디?
안녕 마리아 뭐하니?
Generator.
아 마리아가
You're all gurgle and no guts.
아나, 아나, 아나? 아니, 마리안가?
I thought you were tougher than that.
아니, 모르겠다.
아 아나입니다 아나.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거기 한 명
예.
둘이 비슷하게 생겼어.
있으면 제가
<laughs> 자매 아니랄까 봐
헷갈린다, 헷갈려.
안으로 들어갔구나.
씨.
저는
아,
네.
Go ahead and
일단 퓨즈 쪽이랑
내려갔습니다.
hide. It ain't gonna matter.
여기 한번 볼게요. 예.
네.
집안을 한번 보는 중.
어이구. 타이밍이.
다시 카베 쪽으로 갈게요.
예.
네.
아우, 안 뚫렸다. 그래도. 아우, 카베 여기 오른쪽 여기 컨테이너 쪽은 안 뚫렸어요. 아이고.
네.
칼배 찔렸어요.
This is pointless, you know.
발견, 발견, 발견.
네.
Quit stalling.
발견. Main house 쪽. 아, 나왔다.
네.
나왔어요. 다시 저기 쪽으로 가고 있어요.
네. 작은 집 쪽.
작은 집 쪽.
I'm gonna find you. I will.
밑으로 내려갔어요.
지하로 내려갔어.
I promise.
네.
우선 저는 퓨즈 보고 있겠습니다.
네.
버지니아 이쪽. 카베. 아니, 아니, generator, generator.
어디,
네 젠.
Generator 오른쪽 문 쪽에서 지금, 아, 가스 뿌렸다. 오케이. 틈으로 들어가고, 틈으로 들어가면 내가,
누가 누가 껴드는 것 같은데.
아우, 한 대만 더 때리면 되는데. 아우, 아까워. 아우, 아까워라.
밑으로 내려갔어요.
내려갔어요? 오케이.
네.
아우, 아깝다. 씨.
저 다리 쪽은 못 봅니다.
예.
마리아 중앙.
중앙?
다시 카베 쪽으로 갔다. 잠시만요.
쫓아가고 있어요. 제가 우물로 가고 있어요, 지금. 아니다, 우물 아니다. 메인 쪽으로 가고 있어요.
네.
메인 이거 틈으로 들어갔어요. 부엌.
네.
궁 썼나? 절로 가고 있다.
아, 씨. 또 내려간다.
여기 카베 다리 쪽은 아무 문제 없어요?
네.
아우, 좀 빡세기는 하다.
The bad man's here. And you're gonna meet him real soon.
저는 3 개 한꺼번에 보고 있긴 합니다.
네.
Listen now, everybody's time comes eventually.
아, 다시 카페 쪽으로 갈게요, 제가.
네.
아 얘네가 밸브를 안 써서 다행이네.
Generator도 문제가 아니,
퓨즈 이상 없고.
You wanna know how your friend died?
예, 문제 없고.
I can show you. Ugh. I'm gonna see your insides before this night's through.
아, 여기 있다. 잡았어요. 아나 잡았어요.
오 good.
Nice, nice. 네.
Nice.
잘 가라 3000 시간.
<laughs>
You're gonna look real nice next to that friend of yours.
잡았다. 이제 버지니아만 남았나?
네네.
예.
퓨즈 이상 없고 컨테이너 이상 없고.
예, generator 문제 없고.
You're all gurgle and no guts. I thought you were tougher than that.
아 근데 버지니아가 제일 오래 버티는데. 음.
카페 뚫렸어요.
어
카페 뚫렸어요?
This is
네.
가죽통이구나. 네 가죽통입니다.
pointless, you know. Quit stalling.
잠시만요. 제가 지금. 오케이.
만약 보이면 말씀해주세요. 지금 여기 중앙 쪽에 있거든요, 저.
네. 카페 보고 있어요.
Where'd
네.
네.
y'all run off to?
발자국이 있네? 우물로 떨어졌나? 설마?
그래서 컨테이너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니다.
여기 문 잠그겠
얘 지금 그 어디지?
괜찮아요. 그냥 제가 저기 전기 트랩 설치할게요, 따로.
예.
아 근데 핸즈가 가는 게 더 나아서 제가 여기 있겠습니다.
아, 예.
바로 가시니까 저 여기 점에서 찾고
얘 지금 fake 치는 것 같은데 잠깐만요.
gen만 봐주시면 됩니다. gen하고 퓨즈.
네.
예. 지금 우물로.
제가 필수적으로 갈게요.
예.
예 여기 있습니다.
Don't worry.
예 여기 있습니다.
어디?
이 카베에 있습니다. 예 카베에 제 바로 있는데 예.
카페 있어요? 오, 좋았어. 그러면 바로 추적.
핑.
아, 걸렸다. 걸려들었어.
Bad man's in me.
아니, 아.
And you're gonna meet him real soon.
아이고.
어깨빵 진짜 힘듭니다. <laughs>
아우, 이게 안 맞냐.
아, 억울하다.
어쨌든 떨어졌어요.
이건. <laughs> 네, 할 수 없다.
한번 얘 추적 한번 해볼게요. 지하에서.
네.
추적하고 바로 올라올게요. 만약에 안 되면 한번 딴 데 봐주세요.
네.
I'll find you. Don't you worry about that.
탑에, 저기 뭐야.
여기 있다. 우물.
그 배터리 설치하고 바로 정 갈게요.
<clears throat>
떨어졌어요.
아우, 놓쳤다.
네 좋습니다.
아우, 파란 가루 때문에.
네.
아, 이거 가루만 아니었으면 잡는데.
아직 지하죠?
예, 지하에요, 아직.
Go ahead and hide. It ain't gonna
오케이.
잡았네?
사망.
아, 출혈 때문에
Nice, nice.
네.
죽었구나. 아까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지금도 맞았고.
듀오하고 3000 시간 있어 가지고 이겼습니다.
무섭다. 와, 빡세네요. 근데 스릴 넘쳤어요. 와, 와, 잘 막아냈다. 아나를 어떻게 잡은 거지 도대체? 와.
잘 막았네요, 그래도. 와. 두 명은 그 출혈로 죽긴 했지만 <laughs> 어쨌든 뭐 잘 막았어요.
네. 어. <laughs>
아우, 너무 수고 많으셨다. 와, 진짜.
고생 많으셨어요.
와. 그러면은 아우.